2028년 울산국제정원박람회를 앞두고 태화강 물길을 달리는 수상선박이 선을 보였습니다. 6km 정도 되는 구간을 오갈 예정인데 관광자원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보도에 오태인 기자입니다.
도심을 따라 흐르는 강을 선박이 가로지릅니다. 배에서 바라보면 아파트와 현대식 건물이 하늘을 꾸미고 그 아래는 잘 가꿔진 정원이 반깁니다. 운항 구간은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을 출발해 삼산 여천 매립장까지 6km 정도. 오는 2028년 열릴 예정인 국제정원박람회 두 곳 행사장을 이어주는 뱃길로 부족한 관광자원을 채워줄 것으로 주목됩니다.
태화강을 활용한 수상교통을 시범적으로 도입을 하였습니다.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도심 속 수상여행으로 울산의 새로운 관광자원이자 박람회 킬러 콘텐츠가 되길 기대합니다.
이번에 도입된 선박은 바닥이 평평한 부유체 위에 갑판을 얹은 폰툰 구조입니다. 흔들림이 적고 안정감이 있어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12명을 동시에 태우고 시속 25km 속도로 운항하면서 선박 위에서 관광하도록 설계됐습니다. 다만 태화강 수심이 낮아 운항에 지장을 주는 것은 숙제로 남았습니다.
물이 좀 얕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운행을 해보고 얕은 부분에 대해서는 준설을 하든지 해서 앞으로 향후에 문제가 없도록 개선을.
울산시는 실증 운항을 거쳐 정식 도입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YTN 오태인입니다.